분배기와 PB파이프를 체결하는 체결기. 안녕하세요, 공구맨입니다. 오늘은 수도 분배기와 PB파이프를 체결하는 체결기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분배기의 파이프를 체결할 때에 손으로 작업하기 굉장히 곤란한 좁은 공간이죠. 이렇게 좁은 공간에서 사용할 수 있는 체결기입니다. 누수관 교체시도 쉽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사용 방법은 아주 간단해서 시간 절약을 할 수가 있고요. 정확한 체결로 누수 걱정이 없이 체결이 가능합니다. 그럼 한번 체결을 해보겠습니다. 슬리브를 이렇게 끼우고요. 끼운 상태에서 걸쇠를 걸고요. 파이프 조임 레바를 꽉 조이면은 잠금장치가 잠궈집니다. 이렇게 잠그고요. 뒤에 레바를 다시 쫙 잡아당기면은 파이프가 압착이 됩니다. 그런 다음 다시 파이프 조임 레바를 눌러서 잠금장치를 풀고, 풀고 이렇게 해체를 시키면 가볍게 조립이 이런 식으로 단단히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지금까지 소개한 분배기 체결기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